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저는 라준석 목사입니다. 현재 시드니 새순교회 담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꿈은 사람 살리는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 살리러 오셨거든요. 주님의 꿈, 주님 가슴속에 있는 꿈, 그 꿈을 따라 사람을 살리고 싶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중요한 네 가지 구체적인 꿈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째는 다음 세대 선교입니다. 믿음과 또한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다음 세대가 일어나기를 원하며 목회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다민족 선교입니다. 특별히 시드니는 여러 민족이 함께 살고 있는 도시입니다. 모든 민족이 함께 와서 모든 민족의 복음을 꿈꾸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드니 한민족 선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 시드니로 보내셨거든요. 그래서 이곳 시드니에 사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고 또 예수님 믿다가 낭망하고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이 와서 눈물 닦고 회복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세계 선교입니다. 모든 곳에 모든 민족을 우리가 선교할 수 없지만 우리에게 주신 민족들을 품고 세계 선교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어른으로부터 아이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함께 선교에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선교는 교회 일부가 아니라 교회 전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님 언제가 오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거룩한 백성으로 다음 세대 살리고 다민족을 살리고 시드니에 있는 한민족을 살리고 그리고 세계 선교를 꿈꾸며 사람을 살리는 교회로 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